자, 오늘은 드래곤네스트 클래식 저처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 몇 가지 팁을 준비했습니다. 만약에 처음 유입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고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맨 먼저 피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퀘를 깨다 보면은 피로도 보상을 줍니다. 그래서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피로도가 달았는데 어느 순간 다시 칠백이 차있다, 어느샌가 피로도가 다시 늘어있다, 이런 상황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처음에는 어 이게 왜 이러지 라고 생각을 했지만 알고 보니 메인 퀘스트 중간에 피로도를 채워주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반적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피로도가 다 떨어지기 전에 다시 채워주는 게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메인 퀘스트만 쭉 이어서 하셔도 안 끊기고 레벨업을 계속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피로도는 던전에 들어갈 때 피로도가 소모가 되는데, 이 피로도는 난이도가 높아지면 소모되는 피로도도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어, 메인 퀘스트를 하실 때는 불필요하게 높은 난이도를 하실 필요 없이 쉬움이나 보통 난이도로 진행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 피로도 같은 경우에는 파티를 해서 가시면은 파티원의 숫자에 따라서 피로도가 더 줄어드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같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반드시 또 파티로 해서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더 효율이 좋아지고요. 자, 그리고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실 때 메인 퀘스트만 하시면은 중간에 레벨업이 조금 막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을에 보시면은 파란색 퀘스트, 서브 퀘스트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서브 퀘스트들을 일단 다 받으시고 그 다음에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서브 퀘스트가 깨질 때마다 서브 퀘스트 같이 완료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대부분의 서브 퀘스트들이 이제 메인 퀘스트 깰 때 던전 같이 깨면은 깨지는 타입의 퀘스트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다 받아놨다가 깨지는 것만 이렇게 딱딱딱 하면서 진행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던전에 들어가실 때 보시면은 이 던전을 클리어하면 어떤 퀘스트들이 깨지는지 이렇게 표시도 되니까 보시고 던전 이후에 엔피씨들한테 찾아가서 또 완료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서브 퀘스트들은 일단은 퀘스트를 받지 않으면 파란색 느낌표로 이렇게 되어 있고, 퀘스트가 클리어되면은 파란색 물음표로 나옵니다. 근데 이제 중간에 파란색 물음표인데 속이 비어있는 그런 물음표가 나와요. 그런 물음표는 이제 현재 진행 중이란 뜻이기 때문에 그 엔피씨한테 가서 말을 걸고 진행을 계속 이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맵을 보시면서 물음표가 있는 곳들에 가가지고 그냥 계속 말 걸어서 완료해 주시고, 그리고 느낌표는 가서 퀘스트 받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물음표 다 없어졌다 그러면 이제 던전 출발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던전 앞쪽에 가시면은 게시판 같은 게 있는데, 그 게시판에 말을 거셔서 우리가 갈 던전에 퀘스트를 또 받을 수 있어요. 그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던전을 클리어하면 되는데, 이 게시판은 일단 처음에 깨실 때는 보통 난이도 이상으로 퀘스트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점만 확인하셔서 같이 이제 서브 퀘스트들과 메인 퀘스트 진행을 해주시면은 레벨업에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V키를 눌러보시면은 출석이랑 뭐 타임 이벤트, 일일 임무, 주간 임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하면은 이제 놓치실 수 있는데, 자, 여기 일일 임무에서 어디 이제 던전을 가서 클리어 해라, 뭐 강화를 해라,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하시고 보상을 다 받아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일일 임무에 요 여신의 눈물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 여신의 눈물은 여기에 허세상인 포프, 여신의 눈물 상점에서 에픽 상점 이렇게 해가지고 에픽 아이템을 교환하실 수도 있고요. 방어구도 이렇게 있습니다. 삼십이 제 에픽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칭호, 칭호 능력치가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기간제긴 해요. 일일 퀘스트로 매일 또 주는 거니까 십오 일 동안 쓰고 한 번씩 구매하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아이템들 이렇게 구매가 가능한 물건이니까 반드시 여기서 일일 임무 보셔가지고 여신의 눈물도 꼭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칭호 얘기가 나와서 조금 더 이어서 얘기하자면 여기서 P키를 누르시면은 캐릭터 정보창이 뜨죠. 그래서 칭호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칭호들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얻은 칭호들을 확인하시고 이 중에서 뭐 이렇게 효과가 없는 것도 있고 스탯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래요. 이 중에서 스탯이 올라가는 거를 여기서 체크를 해주시고, 바깥쪽에 있는 체크는 겉으로 보이는 칭호. 그러니까 내가 실제 효과는 견습생 효과를 쓰고 싶은데 견습생이라고 하니까 간지가 안 나. 그러면은 밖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소몰이 마스터 이렇게 해주면은 겉으로 보일 땐 소몰이 마스터인데 실제 능력은 견습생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뭐 스탯을 올려주는 거니까 혹시나 착용을 안 하고 계신 분들은 이것도 꼭 착용을 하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던전에서 플레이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또 답답하게 느끼실 수 있는 게 일단 이동 속도가 있을 것 같아요. 던전이 생각보다 좀 큰데 요즘 게임들이랑 다르게 일부 직업들을 제외하고는 딱히 뭐 대쉬기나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 이동 속도 어떻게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런 것들 좀 알아봤는데요. 저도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이 스크롤 같은 아이콘이 있죠. 요거를 눌러보시면은 기간 한정 이벤트 요게 뜨는데 이게 아마 오픈 이벤트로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은 수정개울에서 습격자들의 소굴 요거 클리어를 하면은 고블린 백팩이라는 걸 줍니다. 이 고블린 백팩은 코스튬 아이템인데요. 자, 이 고블린 백팩을 보시면은 이동속도 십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 진행할 때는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동속도 굉장히 또 중요하죠. 그래서 요거 또 받아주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이게 전투를 할 때는 캐릭터가 이렇게 무기를 들고 있죠. 무기를 들면은 조금 이제 캐릭터가 느려요. 근데 탭키를 누르시면은 무기를 집어 넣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빨라집니다. 마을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던전에서도 이렇게 무기를 넣어주시면 좀 더 이동이 빠르거든요. 그래서 고블린 백팩 끼고 무기 넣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괜찮은데, 이제 무기 빼고 넣고 요 시간이 있으니까 뭐 상황에 따라서 잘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레벨업 하시다 보면 스킬 찍게 되잖아요. 스킬은 뭐 일단 뭐 자유롭게 찍어 주셔도 되는데, 뭐 저도 드래곤네스트 정확히 잘 알지는 못해가지고 정석적인 스킬 트리가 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일단 막 찍으세요. 찍으시고 나중에 리셋을 하시면은 무료로 그냥 초기화가 됩니다. 몇 번이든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되는 대로 찍어서 쓰시다가 나중에 리셋해서 제대로 다시 찍으셔도 되고요. 그런데 이제 뭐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요런 거 있죠. 요런 회피기를 좀 찍으실 수 있을 거예요. 회피기 관련된 것들은 조금 많이 찍어주시는 게 좋다, 뭐 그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전직 이후에는 그냥 이제 전직 스킬만 찍는 게 아니라 밑에 보시면은 아처 에스피 사십오 이상 찍어야 된다. 그래서 전직을 했다고 전직 스킬만 찍는 게 아니라 전직 전 스킬들도 계속 찍어줘야 돼. 뭐 이런 거 찍을 때 회피기에 일단 투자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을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왕성 근위병 이런 엔피씨가 있어요. 머리 위에 체크 표시가 있는 엔피씨가 마을마다 있을 겁니다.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은 워프, 엔피씨 찾기 요게 되거든요. 자, 이거 눌러보시면 던전 입구 쪽이나 아니면 주요 지역들 이렇게 워프를 할 수 있어요. 그냥 누르면 이렇게 바로 이동됩니다. 뭐 중간에 로딩이나 이런 것도 없고 바로 빠르게 이동이 되니까 이걸로 여러분들 잘 이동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밑에 엔피씨 찾기도 엔피씨한테 이동을 하는 거예요. 뭐 매표소로 가고 싶다. 매표소 이렇게 누르면 매표소 엔피씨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죠. 이런 식으로 왕성 근위병을 사용하시면 마을 내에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저도 하면서 이렇게 많이 걸어 다녔는데 저랑 마찬가지로 마을을 걸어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근위병한테 말 걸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지역으로 바로바로 이동하는 거, 그거 좀 습관화가 되면은 이동도 상당히 빠르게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을과 마을 사이 이동하는 거는 방금 저희가 만났던 매표원, 매표원한테 가시면은 티켓 구입 하시면은 이렇게 뭐 마을행 티켓 구입 이게 있어요. 근데 뭐 이거는 말이 티켓 구입이고 그냥 이동시켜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비행선 탑승 누르시면은 해당 마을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이 마을 왔을 때처럼 던전 쪽 이렇게 다 돌아가지고 걸어오는 게 아니라 마을마다 있는 매표원한테 말을 걸면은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캐더락 관문 이렇게 탑승 누르면 이렇게 마을로 이동되죠? 자, 그리고 창고 관리인한테 가시면은 창고에다가 이제 재료 같은 것들 좀 맡겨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템 창 모자르실 때는 창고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은데, 근데 밑에 보시면은 서버 창고가 있죠? 요 서버 창고는 이 서버 내에서 공유되는 창고예요. 부캐들이나 이렇게 이제 같이 공유하는 창고인 거지. 그래서 요 창고에는 만약에 넣게 되면은 보시면 이렇게 오 골드씩 들어갑니다. 아이템 넣을 때마다. 그래서 그냥 막 넣다 보면은 돈이 순식간에 나가요. 그래서 항상 또 꼭 필요할 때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 창에 보시면은 선물이라는 요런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파이 부스러기, 우유, 고기 이러면서 선물이라고 있는데, 이 아이템들은 선물 가능 엔피씨라고 써있는 엔피씨들한테 가서 선물을 주면은 포인트를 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자, 그래서 엔피씨한테 이렇게 말 걸면은 밑에 선물하기 있죠? 선물하기 해서 보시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면 활성화가 돼 있어요. 요거 아이템을 딱 선물을 하면은 이렇게 포인트 획득 나옵니다. 그래서 요 포인트는 Y키를 누르시면은 연합 포인트라고 이렇게 나와요. 이 연합 포인트로 아이템을 구매하실 수 있는데, 허세상인 포프 얘한테 가시면 연합상점 이렇게 있어요. 그 포인트로 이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 거야. 황금거위 상점 이렇게 딱 보시면은 뭐 멤버십이라고 이렇게 있죠. 이천오백 포인트로 칠 일간 구입 가격 삼십 퍼센트 하락, 강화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수리비 할인, 판매 가격 십오 퍼센트 상승, 이런 식으로 되게 이런 좋은 혜택의 아이템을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아이템들 잡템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엔피씨한테 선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연합 포인트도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무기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자유모험자도 패스 있죠. 낚시, 재배, 요리 이런 거 올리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팔각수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팔각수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쓰는 거냐면 보옥을 업그레이드 하는 데 사용하는 거예요. 하급 재료를 중급 뭐 이런 식으로 올리는데 팔각수가 하나씩 들어갑니다. 더 높은 거 올리시려면 팔각수도 많이씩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 팔각수라는 재화가 또 중요한 재화인 것 같아. 팔각수를 구하는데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 연합 포인트로도 구매를 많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선물 그냥 다 상점에 팔아버리지 마시고 엔피씨들한테 이렇게 다 선물을 하셔가지고 포인트 잘 쌓아 놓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과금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려볼게요. 과금은 저도 아직은 이제 캐시를 하지 않았지만 드래곤네스트 클래식이 나와 있는 부분까지는 과금 전혀 없이 하셔도 모든 컨텐츠 다 가능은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 먼슬리 카드 구매하는 걸 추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오천구백 캐시 먼슬리 카드 딱 구매를 하시게 되면 먼슬리 카드 포인트라는 걸 주고, 그리고 페탈이라는 걸 줍니다. 여기 삼십 일 동안 매일 이백 페탈을 추가로 더 줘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다른 게임에서 보셨던 멤버십 같은 그런 정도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먼슬리 카드 포인트는 뭐냐면 마을에서 상인 파니아 얘 있죠? 얘한테 가시면 포인트 상점이 있어. 이 포인트로 아이템을 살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네스트 입장권, 레이드 입장권을 추가로 더 구매가 가능한 거예요. 일주일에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살 수 있으니까 오천 원짜리만 사셔도 삼십 포인트를 주는데 네스트 입장권이 하나에 이 포인트씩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삼십 포인트만 있어도 입장권 정도만 사시면 충분히 삼십 일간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 페탈이라는 재화는 캐시 밑에 이렇게 페탈이라고 있습니다. 페탈 상점을 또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밑에 보시면 브이아이피 전용, 그러니까 브이아이피라고 하니까 조금 <laughs> 뭔가 그런데 그냥 이제 멤버십 전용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페탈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있죠. 뭐 회복약 이런 것도 있고, 뭐 판도라의 마음 이런 거는 이제 뭐 가챠 같아요. 그리고 뭐 아르테움, 다이아, 오닉스 요거는 이제 강화 재화들 그런 거죠. 강화 보호 아이템, 봉인의 인장은 아이템 이제 거래하기 위해서 봉인 다시 하거나 뭐 이런 느낌이고, 요거는 전체 채팅, 외치기, 피로회복제, 그리고 돋보기. 돋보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레이드 가실 때 돋보기로 물음표로 돼 있는 상자를 확인할 수 있거든. 이제 레이드에서는 금상자를 이렇게 딱 먹으면은 거기서 완제품이 뜰 수도 있어. 그래서 이런 돋보기를 반드시 이제 네스트, 네스트에서 사용을 하시면 좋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뭐 부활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뭐 페탈로 유용한 아이템들도 많이 구매를 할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현질을 하신다면은 먼슬리 카드 정도만 일단 구매를 하셔도 뭐 충분히 게임 즐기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현 시점까지는 현질을 전혀 안 하셔도 되고, 조금 더 육성을 더 빨리 하실 거면은 먼슬리 카드 정도 사셔도 충분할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드래곤네스트 클래식의 몇 가지 팁들 알아봤습니다. 클래식이기 때문에 이미 이번 영상의 내용들에 대해 거의 알고 계신 분들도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혹시나 또 저처럼 이번에 클래식 유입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하면서 알게 된 것들 좀 공유 드려 보려고 영상 준비해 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만의 팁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